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거 인플레이션 퍼센테이지 차트고요. 저번 영상을 어, 보고 다시 올게요. 자, 우선 인플레이션 수치는요, 지금 매우 중요한 위치가 요 이 점 구 퍼센트예요. 여기를 지금 여기 중요한 위치에서 지금 다 할락 말락 계속 그러고 있죠. 올렸다 다시 또 시도하고 있고, 이 점 구 퍼센트를 한 번이라도 건들면 인플레이션이 뭐 당분간은 잡힐 확률이 확 올라가요. 자, 이유는 삼 다시 삼 파 후 삼 다시 사 파일 확률이 높은 위치예요, 여기는. 그러니까 짧게 봤을 때요. 이 앞에를 제외하고요. 앞까지 다 설명드리려면 너무 깁니다. 자, 이 view에서 사, 지금 여기를 찍으면 안 되는 위치예요. 여기를 찍으면 원, 투, 원, 투가 무효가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이 점 구 퍼센트를 한 번이라도 건들면 뭐 올렸다 내리꼽든 그냥 내리꼽든 내리꼽을 확률이 올라갑니다. 물론 인플레이션은 월봉밖에 없죠. 월봉밖에 없기 때문에 기간은 길게 보셔야 되겠죠. 이 움직임, 앞으로 움직임에 대한 기간은 길게 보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실제로 건드렸어요. 그쵸? 여기서 그때보다 한참 더 오랜 기간 동안 이러고 있었죠. 여기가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한 방에 뚫어내리지 못하고 이러고 서성이다가 이제 뚫어내려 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올렸다 빼든 그냥 빼던 빠질 확률이 한참 올라간 거예요. 지금 인플레이션 차트는 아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세 가지 정도의 케이스가 있어요. 그 중에서 위로 올리는 케이스가 두 가지였고 내리 꼽는 케이스가 한 가지였는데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가 사라졌습니다. 지금 사라졌어요. 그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뭐 이런 시나리오를 볼 수가 있겠죠. 물론 음 여기서부터 이제 추세가 시작하는 케이스와 지금 이렇게 빠지는 케이스 두가 딱 오 대 오가 남은 거예요. 원래는 세 가지면 뭐 삼십삼 퍼센트씩이었겠죠. 자, 그럼 오 대 오 중에서 만약에 밑으로 내리꼽는 시나리오를 본다면 어, 인플레이션 이렇게 빠지면서 음, 디플레이션까지 가겠죠. 자, 여기서 디플레이션이 세게 오고 좀 길게 올 수 있는 그런 수치를 이번엔 또 말씀을 드릴게요. 저번엔 여기 이 점 구 퍼센트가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는 여기는 끝났으니까, 벌써 건드렸으니까 이 위치입니다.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를 한 번이라도 건들잖아요. 그때는 디플레이션이 장기적으로 혹은 굉장히 깊게 굉장히 깊게라는 것은 뭐, 와, 이거는 음, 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위치입니다. 그럼 여기서 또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야, 그 우리 태어나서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뭔 개소리냐고. <laughs> 야, 그런 거는 세상에 일어날 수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인생이 되게 짧아요. 백 년밖에 안 되잖아요. 길게 살아봤자. 우리가, 어, 예, 경험하는 게 사실, 뭐 일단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렇고요. 예, 항상 오픈 마인드로 시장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수치는 되게 중요합니다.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요 수치는 되게 중요해요. 이게 뭐 전저점이라서 깨면 무조건 뭐 그렇게 간다 이런 단순한 게 아니고요. 음, 이 전, 이 전 파동을 요거를 카운팅을 했을 때 이 수치가 좀 굉장히, 어, 의미가 있는 위치예요. 전 파동을 카운팅 하고 나서 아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세 가지 케이스 중에 상승으로의 케이스 한 가지는 거의 날라갔다고 보시면 되고, 원래 상승이 두 개, 하락이 하나였는데 하나가 날라갔기 때문에 오 대 오가 된 상황입니다. 오 대 오가 된 상황인데 또 이거는 달이잖아요. 이 월봉밖에 볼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인플레이션 수치는 뭐 월에 한 번밖에 안 나오니까 좀 장기적으로 보셔야 되는 겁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하지만 이 수치는 좀 기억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서 빠진다 하더라도요, 올렸다 뺄 수도 있고 그냥 뺄 수도 있고, 이거는 요런, 요런 잠깐의 움직임은 의미가 없습니다. 어, 여기서 요 안에 움직임이랑 여기서 요 안에 움직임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언제든지 올렸다 뺄 수 있고 그냥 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해 가셨죠? 그리고 자, 여기서 또 대충 들으신 분, 어, 야, 무조건 디플레이션 와, 이렇게 알아듣지 마세요. 그렇게 확정 지을 수 있는 위치는 딱 여기에요. 이 점 일. 근데 일단 일 단계가 여기였어요. 근데 일 단계는, 어, 디플레이션으로 갈 수 있는 움직임의 일 단계는 일단 통과가 됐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마디로 스태그플레이션이라기보다 디플레이션이 오히려 걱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 아무도 디플레이션을 얘기를 하-, 하지 않고 있죠. 어, 여기서 만약에 이런 움직임이 나왔다 쳐요. 얘를 뚫었어요. 음, 그렇게 되면, 음, 디플레이션이 오는 타이밍이 길어질 뿐이에요. 음, 이렇게 움직이고 그 다음에 디플레이션이 옵니다. 이렇게 움직여요. 만약에 얘를 깨면, 얘를 깨면 이렇게 움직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얘도 안 깼다. 얘도 안 깨고 계속 조금 올렸다가 이렇게 건든다. 얘도 일 차적으로 깨고 얘까지 깨버린다. 이때는 어, 준비를 많이 하셔야 돼요. 디플레이션이 오면 어떻게 되죠? 화폐 값어치가 올라가는 겁니다. 한마디로 화폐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지폐, 우리가 쓰는 지폐, 돈, 이게 또 올라가는 거예요. 여지까지는 지금은 돈이 화폐 값어치가 굉장히 낮죠. 나머지 뭐 부동산, 주식 같은 자산 값어치가 높고 화폐 값어치가 낮아져 있는 상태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물가가 비싸다고 하는 거고요. 그쵸? 그런데 이렇게 디플이 오면요, 음, 얘가 값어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지까지 상식처럼 생각했던 화폐의 값어치는 계속 떨어지면서 인플레이션은 계속 오르, 오르는 거야 라는 이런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이런 상식 같은 내용들이 다 무너지는 겁니다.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이 시기가 오면, 여기 건들면. 자, 이해 가세요? 이거를 꼭 매크로적으로만 분석하려고 하면 어, 한계가 있을 만한 시기가 올 겁니다. 자, 항상 진짜 큰 리스크는요, 시장이 크게 움직이거나 뭐 크게 폭락을 하거나 이런 것들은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리스크는 리스크가 아닙니다. 그런 우리가 알고 있는 리스크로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아요. 말도 안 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기가 오면 매크로고 뭐고 다 무너질 겁니다. 근데 그건 지나고 나서 알겠죠? 그런 식으로의 분석만 한다면. 자, 이해 가셨죠? 그래서 제가 엘리어트 파동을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금리로 넘어갈게요. 자, 금리 차트고요. 이것도 월봉입니다. 지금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이거, 이거, 이것도 저번 영상 보시면 그대로 나와요. 자, 여기서 한 방 더 가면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금리가 저금리를 오랫동안 유지할 확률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 움직임이 안 나오고 반대로 이렇게 빠지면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아, 이거 옛, 아, 이거 오늘 거 맞네. 예. 장기적으로는 무서운 움직임이라고 했어요, 제가 저번에. 근데 지금 이미 그 이 무서운 움직임의 일 단계가 나왔습니다. 뭐가 나왔냐면 지금 얘를 깨버린 거예요. 얘를 깨버리면 지금 얘는 뭐 다시 올리고 빠지던 뭐 그냥 빠지던 여기서 그냥 빠지던 어쨌든 빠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뭐 단기적으로는 좋겠죠. 금리가 하락. 예, 단기적으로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빠지면 여기에서는 달러를 좀 많이 보유하고 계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렇게 빠졌다면 음, 이거 보이거든요. 이때 움직임은 뭐 십 퍼센트를 돌파할 수도 있습니다. 금리는. 그러면 이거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디플레이션이 오면서 화폐의 값어치가 매우 높아진다, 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린 것과 동일한 시나리오죠. 왜냐면 금리가 상승하면 당연히 화폐 값어치는 화폐가 귀해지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확률이 올라갔다고 보입니다. 얘를 깼음으로써. 자, 이거는 달러 차트입니다. 달러 차트고요. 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대로 움직인다면 얘는 이 파동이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가 이렇게 빠지고 나서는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물론 장기적인 관점이지만. 그럼 달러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좀 빠졌다가 이렇게 값어치가 올라가겠죠? 그러면 그 금리 차트랑 지금 달러 차트랑 인플레이션 차트가 모두 동일한 방향을 가리키게 되는 거예요. 자, 그 시나리오대로라면요. 항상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금리가 이렇게 빠질 때 달러의 값어치도 당연히 빠지면서, 예, 당연히 빠지겠죠? 이 달러의 값어치라는 것은 금리가 빠지면 당연히 달러가 많이 시중에 돌아다닐 테니까 값어치는 당연히 떨어지겠죠. 달러의 값어치가 떨어지면 나머지 타 자산군들은 당연히 숫자적으로, 수치적으로는 올라가 있을 테고요. 자, 그렇다면 이럴 때 금리 빠지면서 동시에 달러 인덱스 빠질 때 여기에는 매수, 달러를 매수하기 좋은 그런 위치라는 뜻입니다. 자, 이해 가셨죠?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원자재도 한번 볼게요. 골드 그리고 오일 같은 것들을 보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구독을 해주시면 저도 힘이 돼서 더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고 여러분들한테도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는 건 저는 확신합니다.